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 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들이TV의 백과장입니다. 오늘의 집들이 경기도 고양시 애니골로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일산이고요. 일산 애니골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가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오다 가다 오시는 분들이 엄청 방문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여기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 앞에 보시는 것처럼 대단지 인프라 조성이 될 예정이고, 여기가 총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총 층수는 4층 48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 주차 100% 가능하고요. 이 도로 면적까지 다 대지분에 들어간다고 하니까 굉장히 좋은 곳이지 아니할까 싶습니다. 그리고 옵션도 지금 시스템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뭐 할 것 없이 풀옵션으로 지금 제공이 되고요. 여기가 지금 인프라도 좋고 풍산역까지 걸어서 또 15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다 보니까 정말 뭐 하나 빼놓은 거 없이 장점만 있는 곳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실부터 보러 가시죠. 네, 전실입니다. 전실 공간 보시면은 엄청 큰 타일로 하나, 둘, 개 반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요 아래쪽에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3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지금 띄움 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 다 되어 있고 여기도 간접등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은은하게 고급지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줄눈 시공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키 큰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키 큰 장 이렇게 문 열어 보시면은 신발 보관하시는데 크게 불편함 없이 신발 보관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저처럼 키가 크시다 하면 여 위에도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조금 높네요. 그리고 여기 단차가 돼 있기 때문에 흙먼지 위로 튀는 거 덜 하실 것 같고요. 예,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도 여기 있어서 툭 끄고 나가시면 외출하실 때 굉장히 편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거실 한번 보러 가시죠. 네, 거실입니다. 와, 거실 지금 해 거의 뭐 텔레토비 꿈의 동산처럼 이렇게 해가 엄청납니다 지금. 와, 해 엄청 잘 들어오지 않습니까? 딱 저희가 지금 점심 먹고 딱 바로 왔는데 지금 이 시간대 해가 이 정도로 채광이 좋습니다. 보시면은 창문 이렇게 다 잘 돼 있고요. 저쪽에는 디자인 창이라 열리진 않지만 해는 엄청 잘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 무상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환기창이 따로 있어요. 이쪽에도 환기창이 따로 있고, 이쪽에는 대리석 크게 한 판이죠. 요게 한 판입니다. 제가 대리석 공장을 옛날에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요게 한 판입니다. 요렇게 한 판, 두 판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wainscoting까지 전부 다 살짝 북유럽풍의 그런 시야적으로도 굉장히 좋고 좋습니다. 간접등도 흰색 화이트 톤 싹 다 맞췄네요. 여기 white and 살짝 그런 건가? 화이트로 싹 맞췄네요. 이쁩니다.
타일 유광 타일로 되어 있는 걸로, 예, 청소 용이한 걸로 깔끔하게 바닥이 다 시공이 되어 있고, 소파 사이즈 큰 거 아무거나 뭐 6인용 8인용 놓으셔도 크게 상관없을 정도로 크고요. 여기 TV 아트월도 엄청 큰 거 다 놓으셔도 상관없을 정도로 엄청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장난 아니네요. 그럼 요 뒤에 또 숨겨져 있는 테라스도 한번 보실까요? 예, 테라스입니다. <laughs> 예, 테라스 너무 커가지고 저희가 가지고 다니는 전자줄자로 거리가 안 재어지더라고요. 예, 이게 뭐 10몇 미터 넘어가면 안 된다는데 그만큼 깁니다. 어마무시합니다. 그만큼 커서 정말 여기 뭐 유용하게 쓰실 분들은 뭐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데크로 쳐져 있는데 좀 부족하시다, 사생활 때문에 좀 더 부족하다 이러면 더 높게 쌓으셔도 되고, 어닝 설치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충분히 활용 가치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뭐 바베큐를 해 드셔도 되고, 아니면 반려동물이 있으시면은 반려동물 여기 한 5바퀴 뛰면 혓바닥 내밀 것 같아요. 진짜 <laughs> 헥헥거릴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넓어요. 넓기 때문에 어떻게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테라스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면은 거실 맞은편에 주방 한번 보실게요. 예, 주방입니다. 주방 보시면은 요렇게 냉장고 오브제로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거죠. 다 이거 한 번씩 다 눌러봐야 돼요. 예, 다 돼요. 예, 이거 다 눌러봐야 돼요. 와, 굉장합니다. 다 들어가 있고, 요 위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가지고 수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가 지금 디귿자 아일랜드로 돼 있는데 아일랜드 앞으로 지금 4인용 식탁이 이렇게 둥글게 나와 있어요. 나와 있는데 이렇게 놔도 공간이 남는다는 점. 거실 합 길이가 거의 8m 넘더라고요. 엄청 잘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도 환기창이 있지만은 여기 주방 환기창도 있습니다. 주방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음식 조리하실 때 냄새 나는 거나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인덕션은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여기 이제 메인 국 같은 거 여기서 끓이시면 되겠죠. 국 같은 거 이렇게 배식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또 굽고 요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후드는 요 밑에 깔려 있습니다. 요 밑에 깔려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고, 광파 물렌지랑 밥솥 놓는 공간 요 아래 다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이 아래랑 위에랑, 예, 와, 어마무시하게 잘 돼 있습니다. 예. 요거 옛날에 이제 잘 사는 친구 집 가면 이런 걸로 다 돼 있었어. 장식장 이런 걸로 다 안에 보이게 뭐 들었는지 보이게 이쁘게, 예, 됐습니다. 다 그렇게 딱 격자무늬로 잘 되어 있네요. 조명들도 하나하나 정말, 핀 조명들이 진짜 딱 필요한 것만 넣어와주는 느낌인데 광활하게 다 펼쳐서 보여주기 때문에 정말 화이트 톤이랑 잘 맞는 그런 조명들로, 예, 다 설치를 해 놓으셨네요. 그리고 요 바로 옆에 요 공간이 모자라신 분들을 위해서 이 바로 옆에 또 공간이 하나 있는데요.
예, 다용도실입니다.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인데 환기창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열이나 이런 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여기에 수전이 있고 여기에 수전이 있는데 저라면 이쪽으로 워시타워를 두고 옆에 선반을 조그만하게, 여기 보면 정수기가 있는데 정수기 옆으로 여기 워시타워 들어갈 거예요. 이만큼 튀어나오긴 하겠지만은, 아니면 이렇게 돌리셔도 되고 여기 선반을 짜셔도 되고, 그렇게 해서 세탁용품 다 넣으시고 세탁을 하시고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이쪽에 선반 짜서 다 넣어버리고 이쪽에는 분리수거 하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위치에 딱 나와져 있습니다. 예, 어마무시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밸브가 많다는 거는 각박의 온도 조절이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요? 예, 그리고 뜨거운 열기가 밖으로 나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여기도 아주 고급진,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열 손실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옵션 하나 빼먹었네요. 식기세척기 이것까지 무료 무상으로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작은 방들이랑 안방들 한번 보러 가시죠. 예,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거실로 들어오자마자 여기 있는 작은 방인데, 여기는 이제 뭐 거진 진실의 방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예, 컨셉이. 예, 여기서 이제 아빠, 아들, 예, 그리고 진로 상담, 예, 혹은 이제 너 어제 뭐 했어, 그런 느낌의 그런 인테리어 컨셉이네요. 아니면 서재로 꾸미셔도 될 것 같고, 바로 거실 뒤에 있으니까, 예, 여기 맞은편에 또 화장실이에요. 드레스룸을 꾸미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방이 원체 크기 때문에 아예 방으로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요 반대편에는 붙박이장이 딱 짜져 있어요. 붙박이장이 짜져 있기 때문에 요렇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써도 이제 그냥 머리를 이쪽으로 두시고 침대를 쓰시고, 침대 놔두시고 TV 놔두시고 하면은 붙박이장 있고 하니까 그냥 방 하나, 원룸 하나 뚝딱 만들어지는 셈입니다. 그렇게 꾸미셔도 될 것 같은 사이즈의 아주 커다란 첫 번째 작은 방이었습니다. 그리고 요 맞은편에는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요렇게 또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여기가 방 4개다 보니까 아무래도 짐이 많이 들어가겠죠. 예, 가구수가 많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정확하게 여기 딱 잘 해놨네요. 여기 청소기, 그리고 비품들 이런 게 다 보관하시면 됩니다. 비품들 보관하시면 되고, 뭐 냄비 남는 거, 또 우리 어머니들 보시면 큰 다라이 같은 거 있잖아요. 검은색, 빨간색 그 고무 다라이 김장할 때 쓰는 거, 그런 거 여기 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다 집어넣고 쓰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짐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도 당연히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좌우로 열고 닫히는 겁니다. 와, 와우, 야우, 삐. <laughs> 이런 거네요. 아, 또 놀래라. 예. 그러면 작은 방들, 안방들 마저 보러 가시죠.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 도대체 이런 건 어디서 배운 거야? <laughs> 와, 네, 좋네요. 작은 방 요렇게 나누어져 있는 거. 네, 저는 이거 좋아요. 요즘 아이들한테 이거 진짜 좋아요. 침대 이렇게 있고 여기 책상이 있거든요. 책상이랑 의자가 있는데 공부하고 자고 뭐 이렇게 하면 이거 다 완벽해지나요? 공간 활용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보통 컴퓨터 책상이나 뭐 이런 것도 따로 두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두고 여기 드레스룸, 여기 붙박이장 있으니까 옷 보관하시는 데 좋고, 요즘 TV 설치 잘 안 하잖아요, 방에다가. 네, 요즘 아이패드 공부하라고 사준 아이패드 그걸로 넷플릭스 보시니까 다들 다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LED 전등박스랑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예, 무상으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완벽한 진짜 아이들 방입니다. 예, 정말 여기 이런 데서 앉아서 공부하면 서울대 가는 거 아닙니까? 설마 이런 거 족고 있겠어요? <laughs> 예, 그러면 바로 맞은편에 또 안방, 작은 방들 보러 가시죠. 네, 세 번째 안방입니다. 우물은 천장 되어 있고 간접등까지 들어가 있고 LED 전등 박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완벽합니다. 여기가 이 방과 저 옆에 있던 첫 번째 작은 방이랑 거실이랑 같은 방향을 보고 있어요. 테라스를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데 해 보이십니까? 선글라스 꼭 끼고 주무십시오. <laughs> 선글라스 꼭 끼고 주무십시오. 아침에 난리 납니다. 거의 섬광탄 수준으로 지금 해가 엄청 잘 들어오고 있는데 이렇게 호텔식으로 침대를 엄청 크게 딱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이게 보니까 딱 퀸 사이즈인 것 같아요. 예, 퀸 사이즈 침대 들어가는데 킹이나 뭐 이쪽으로 또 패밀리나 크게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이쪽 문이랑 이쪽 문이랑 간섭이 없을 정도로만 크게 해서 침대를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있는데 드레스룸도 이렇게 사이즈가 어마무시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딱 좋게 진짜 돼 있습니다. 여기 파우더룸 여기 옆에 딱 있고요. 진주 목걸이 포인트, 예, 딱 잘 되어 있고, 여기 옷들도 시스템장 좌우로 보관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요렇게 크게 위아래로 짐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캐리어 딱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옷먼지 또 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문도 있어요. 문도 있어가지고 옷먼지도 따로 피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부부 욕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깔끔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여기 샤워 수전, 이거 진짜 얇게 되어 있네. 네, 진짜 얇게 잘 되어 있네. 이렇게 샤워 수전, 해바라기 수전 되어 있고, 여기 물팀 덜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타일 벽이랑 바닥이랑 색깔 맞춰가지고 굉장히 일치감 주고 깔끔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젠다이 선반도 돼 있어서 욕실용품 이렇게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변기랑 세면대, 청소 용이한 걸로 이렇게 U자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수건이랑, 휴지, 이런 것들 보관하시라고 이런 공간도 따로 있고요. 휴지거리도 다 있습니다. 안방, 부부 욕실 요 정도는 돼야 볼일도 보고 샤워도 하고 하는 그런 공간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맞은편에 또 작은 방 보러 가시죠.
메인 욕실부터 보시죠. 메인 욕실입니다. 예, 메인 욕실. 안방은 살짝 직사각형이었다면 여기는 거진 정사각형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네요. 해바라기 수전이랑 예, 여기 템버보드 느낌의 우드톤 타일 설치되어 있고, 요거 물, 와, 물팀 딱 완전, 와, 물팀 완전 봉쇄. 예, 제가 이런 걸 사야 되는데, 예, 완전 봉쇄 해놓았고, 또 단차가 아주 조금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데, 와, 거의 뭐 황금광 수준의 비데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세정 비데 캐리어 건조 잘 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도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예, 요 우드톤, 요것도, 아, 이게 딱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수건이랑 휴지 보관하게 보관함 따로 되어 있고요. 뭐 휴지 걸이도 있고, 메인 욕실 요 정도면은 합격, 딱 좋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작은 방 한번 보러 가시죠. 아, 또 위스키 하면 또 백과장을 빼놓을 수가 없죠. <laughs> 네. 아, 여기는 이제 딱 살짝 홈바 같은 그런 느낌. 예, 요렇게 꾸며서 이제 앉아서 이제 양주 한 잔 먹으면서 오늘 하루를 마감해도 될 것 같고요. 아이 방으로 꾸미셔도 됩니다. 말과 보여지는 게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아이 방으로 꾸미셔도 됩니다. 요렇게 머리를 이쪽으로 두고 침대 이쪽에 두시고, 아까 저 작은 방에서 보셨던 것처럼 침대랑 책상이랑 일치된 거를 똑같이 놓으셔도 돼요. 똑같이 놓으시면은 이쪽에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TV만 하나 설치해 주셔도 돼요. 뭐 여기는 좀 아쉽게 시스템 에어컨이 빠져 있습니다. 빠져 있지만은 그래도 여기 이제 방으로 꾸미셔도 충분히 좋은 공간 나올 것 같고요. 아니면 옷이 너무 많다, 우리 집은 거의 연예인급이야, 예, 그러면 여기 드레스룸 확 크게 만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드레스룸 안에 이렇게 크기가 가늠이 안 오실 것 같아서 제가 들어와 봤어요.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이렇게 니은자로 시스템 장이 짜져 있어요. 짜져 있어서 아이 방에 아이들 옷 이렇게 쭉 걸어 놓으시면 겨울옷, 여름옷 이렇게 걸어 놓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캐리어들 위에 보관하시고 이렇게 하면은 짐 보관하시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러 거실로 가볼까요? 네, 경기 고양시 일산 풍동 애니골로 이쪽에 지금 와봤는데, 아, 보여주고 싶은 것도 많고 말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제 머리에 메모리가 안 따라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튼 두말하면 제 턱만 아프지요. 이 집 최고입니다. 진짜. 일산에서 직구한다 그러시면 여기 꼭 보고 가세요. 진짜 한번 들렸다 가셔도 후회 없습니다. 냉장고 간식 천지입니다. 시원하게 목 축이고 가시고, 병가장님 여기 어떠셨습니까?
이곳이 그래도 위치가 풍동이니까는 풍동 한마디로 인프라는 다 설명이 된 것 같고, 그리고 애니골이라고 여기 맛집들이 진짜 즐비합니다.
맛있는 거 많이 드시러 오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요 위에 뭐 장어집, 오리집, 뭐 또 모투기 찻집 뭐 많더라고요. 여기 딱 주차하시고 정확하게 장어 먹고 오리 먹고 차 한잔 마시고 여기 와가지고 집 괜찮네 이러고 가셔도 돼요. 정말 좋은 위치에 있고 여기도 역과의 거리도 가깝다 보니까 역 근처에 요런 인프라를 노리기 쉽지가 않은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3룸, 4룸, 5룸, 6룸까지 다양한 세대에 갖춰져 있으니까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요 위에 전화번호로 언제든 문의 남겨 주시고요. 아직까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 하셨다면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 배과장이랑 병과장은 좋은 집 찾아서 떠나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